친구들 안녕!
안녕!
주말 잘 보냈나요?
주말에 무엇을 하며 지냈나요?
저는요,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있었어요.
그렇구나. 저도 집에만 있었어요. 선생님, 선생님, 오늘은 어떤 활동이 준비되어 있어요?
오늘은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마스크를 걸어놓을 수 있는 마스크 걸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우와, 마스크 걸이요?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걱정 마세요. 우리 방학 때 나가는 꾸러미 안에 다 들어있대요.
방학 꾸러미는 수요일까지 우리 친구들의 집에 모두 도착할 거예요.
오늘은 선생님이랑 선생님이 하는 거 잘 살펴보고 재료가 도착하면 친구들도 만들어 보도록 해요.
자, 그럼 마스크 걸이 만들러 출발해볼까요? 다 같이 출발!
출발! 우리 지금부터 방학 꾸러미에 담길 마스크 걸이를 만들어 볼게요. 뒷면 색칠을 다 했다면 앞면 색칠을 모두 했다면 나무 코르크에서 눈사람과 걸이 부분을 눈사람 몸통에 있는 네모 보이나요? 그 네모에 우리 걸이 부분을 콕 하고 끼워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꽂아봐 주세요. 이렇게 하면 눈사람 마스크 걸이가 완성되었어요. 친구들도 꾸러미가 오면 한번 만들어봐요.
친구들 마스크 걸이 잘 만들어 보았나요?
친구들이 만든 마스크 목걸이가 너무 궁금해요.
친구들이 만든 마스크 목걸이 선생님에게 핸드폰으로 찍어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참, 그리고 오늘 신기한 과학놀이를 준비하였어요.
과학놀이요? 어떤 과학놀이예요?
예쁘게 만든 색종이를 꽃을 만들어가지고 물속에 넣으면 저절로 꽃이 핀대요.
에이, 종이로 만든 꽃이 어떻게 펴져요?
제가 지금부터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드릴게요. 한번 보러 가요. 다 같이 출발!
지금부터 선생님과 함께 꽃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종이를 반으로 접고 펼쳐서 다시 가위 사용할 이렇게 종이를 자르니 네 장의 종이가 되었어요. 한 장을 다시 반으로 접고 펼치지 않고 다시 반으로 접어 종이를 잘라 펼치 이번에 또 똑같이 반으로 접고 이번엔 세모 모양으로 한 번 더 잘라요. 그러면 이번엔 꽃잎이 더 많아졌네요. 이번엔 분홍색으로 해볼게요. 다시 종이를 이번에도 색종이 한 장을 반으로 접고 다시 접은 뒤 반으로 접어 세모를 만들어요. 벌려진 부분이 아니라 벌어지지 않는 부분의 밑을 잡고 꽃잎 모양으로 다시 한번 자르는 거예요. 이 부분이 어렵다면 부모님에게 도와달라고 이야기해보세요. 그럼 이렇게 꽃잎이 완성되었어요. 꽃잎을 더 만들어줄게요. 친구들도. 마지막으로 한 개만 더 만들어 볼게요. 짠! 꽃이 모두 완성되었어요. 이제 꽃, 꽃을 모두 다 접었다면 선생님처럼 물이 담긴 바구니를 준비해서 우리 꽃이 어떻게 되는지 살펴볼까요? 꽃이 점점 펼쳐지는 게 보이나요? 가까이 가서 보면 점점 꽃잎이 벌어지고 있어요. 꽃잎은 어떻게 스스로 펼쳐지는 걸까요? 종이가 물을 잡아당기면서 종이의 크기가 점점 커져 접혀져 있는 부분이 펼쳐지기 때문이래요. 이것은 모세관 현상이라는 거예요. 이 모세관 현상 때문에 나무의 뿌리에 있는 물이 나무가지의 끝까지 갈 수 있는 거래요. 그리고 꽃을 만드는 종이나 크기에 따라 펴지는 속도가 다르기도 하대요. 우리 다섯 살 친구들도 여러 가지 종이로 예쁜 꽃 만들어 실험해보도록 해요.
오늘도 재미있는 활동하고
내일 만나요. 다 같이 안녕.
안녕!
안녕!